이모야, 이모야, 집 살던 집이지.
아이, 상황에 가자.
언니야, 옛날에 요 살던 집 맞나? 언니야,
이모야, 이모야, 이거 살던 집 맞나?
여기 살던 집 맞나? 맞나?
불러봐라.
어?
불러봐라. 주인 계시오. 주인 계시오. 주인 계시오. 주인 계시오.
계십니까?
가자. 없다, 없다, 없다. 밥 한 그릇 못 먹겠다. 가자, 가자.
그거 그거. 계십니까?
없다, 아무도.
저거는 깨야 이거 깨.
참깨, 참깨.
어?
가자, 가자. 가자. 우리 이, 이 집에 못 있.
들어가 들어가.
아이고, 아, 뭐 안 붙다.
옛날에 개 키웠는데.
아이, 가자. 아이고, 아이고.
그 남의 집에 물을 왔습니까? 한번 불러보지 와. 어른 계시는가? 그냥 갈까? 어? 이거 뭐
이제 맞다, 이제 맞다.
이지?
맞다. 맞다, 맞다.
어.
이리가 넘어진다, 내가. 이리가 뭐한테 걸리갖고.
동영상으로 찍어놓은.
동영상 찍어 놓으면 이제, 이제, 이모야가 보면 알지?
그렇지. 어. 자, 저쪽으로 큰집, 큰집 위에까지 한번 가보자.
가자. 손실아 가자. 손실아, 강호야 가자. 이게 들었나? 들어와. 빨리. 에휴.